안녕하세요, 자동차 덕후 여러분. 여기는 바로 여러분의 자동차 VIP 클럽, motar mastars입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마치 전기차계의 모험왕이라 불러도 손색없는 KG 모빌리티의 토레스 EVX입니다. 이름부터 범상치 않죠? 토레스 EVX는 전통적인 SUV의 거친 감성과 최첨단 전기차의 스마트함을 완벽하게 섞은 멀티플레이어로 도로 위에서 누가 봐도 와, 저 차 뭐야 를 유발하는 디자인이 포인트입니다. 각진 바디라인과 근육질 보디킷은 정통 오프로더의 강인함을 담고 있으면서도 전면부에 얇게 뻗은 LED 주간 주행등은 마치 아이언맨 마스크처럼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뒷모습도 만만치 않아요. 테일램프는 수직 형태로 세련되게 배치되었고 리어 스포일러까지 더해져서 공기역학까지 고려한 스마트한 실루엣을 완성했죠. 내부로 들어가면 여기가 진짜 KG의 야심작이구나 싶은 생각이 절로 드는데요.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중앙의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는 마치 고급 수입 전기차에 들어온 듯한 착각을 줍니다. 물리 버튼을 거의 없앤 미니멀한 인터페이스는 깔끔 그 자체인데 누가 보면 이거 진짜 국산 맞아 할 수도 있을 만큼 세련됐어요. 시트는 넉넉하고 착좌감이 좋아 장거리 여행도 문제없고 뒷좌석 공간도 성인 셋이 타기 넉넉한 수준이라 실용성 면에서도 합격점입니다. 퍼포먼스 쪽으로 넘어가면 더욱 흥미진진해지는데요. 73.4kWh 배터리를 탑재해 1회 충전 시 약 420km까지 달릴 수 있는 이 토레스 EVX는 출퇴근은 물론 주말 캠핑까지도 여유롭게 커버합니다. 전륜 구동 방식의 powertrain은 일상 주행에서 충분한 힘을 제공하며 정숙성과 승차감도 기대 이상. 다만 스포츠카 같은 폭발적인 가속은 없지만 내가 왜 전기차를 탔지? 라는 의문을 단 5분 만에 날려줄 만큼 부드럽고 조용한 주행감이 일품이에요. 여기에 각종 ADAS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통풍 시트, 무선 충전, OTA 업데이트 지원까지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습니다. 운전 중 피로를 줄여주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은 말 그대로 신의 한 수고요. 차선을 유지해주는 기능도 퍽이나 똑똑해서 때론 얘가 나보다 운전을 더 잘하나 싶은 순간도 있습니다. 유쾌하게 말하자면 이 차는 전기차계의 야무진 친구라고나 할까요? 디자인, 실내 품질, 기능, 주행거리까지 빠짐없이 꽉 찬 이 SUV는 특히 난 테슬라는 좀 뻔하더라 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려요. 무엇보다 국산차라는 점에서 유지비와 서비스망도 든든하니 가족차든 데일리카든 활용도가 아주 높습니다. 자, 여기까지 듣고도 이 차가 궁금하지 않다면 여러분은 정말 강철 심장을 가진 분들일 겁니다.
오늘도 저희 motar mastars 채널에 들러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이 유익하거나 재미있었다면 꼭 좋아요 꾹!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시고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누르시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희에겐 가장 큰 힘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멋진 차와 함께 만나요. 안녕.